일상수행 관련해서 질문드리고 싶어, 싶습니다. 계속 고민을 했었던 게 어떻게 하면 일상생활에서 호흡 수행 때의 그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면서 지혜를 닦을 수 있는지가 늘 고민거리였었거든요. 최근에 몸에 대한 기억을 닦는 쪽으로 좀 더 유지를 해보자라고 생각하면서 일상의 감각을 통해서 행위에 좀 집중을 하는 걸 개발을 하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제가 서 있으면 서 있는 행위, 앉아 있으면 앉아 있는 행위, 무언가 손을 움직이고 있으면 손을 움직이는 행위, 뭐 설거지나 빗자루질을 하고, 하고 있으면 그 행위에만 온전히 집중을 하면서 일어나는 생각을 내려놓고 몸의 감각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꾸준히 하고 있었었거든요. 어느 순간 생각이나 외부 자극에 크게 동요되지 않고 마음이 평온하게 유지되는 것을 관찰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의 마음 상태가 호흡 수행이 잘 될 때 형성되는 마음의 평온함이랑 상당히 흡사한 거를 관찰을 하게 됐었었거든요. 예를 들면 호흡 수행이 잘 될 때 여러 가지 잡다한 생각들이 다 가라앉고 어떤 외, 주 외부에서 큰 소리가 들리더라도 바람이 지나갈 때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처럼 그냥 소리가 있다는 것만 어렴풋이 인지하게 될 뿐 그 자극과 관련된 어떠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는 거를 관찰을 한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몸에 대한 기억을 집중해서 계속해서 유지하고 개발하려고 할 때 어떤 자극이나 그 생각 같은 것들이 일어나더라도 거기에 매이지 않는 마음 같은 거를 일시적으로 관찰을 하게 된 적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쭤보고 싶었던 게 그 몸, 일상에서 몸에 대한 기억을 닦으면서 삼매의 힘을 유지하는 방법이 맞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몸에 대한 기억을 닦는 게 지금 성냄과 탐욕을 내려놓는 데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게 맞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거는 실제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가라앉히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몸에 대한 기억을 닦는, 바른 기억을 닦는 수행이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 경전 중에 까야가따 사띠 숫다라고 있습니다. 그 몸에 대한 기억경, 바른 기억경.
그래서 그 경전에 보면 이제 우리가 뭐 호흡 수행할 때는 들숨 날숨을 하고, 일반적인 일상에서는 그 걸어가면 걸어간다고 하고 앉아있으면 앉아있다고 하고 자기 현재 행위에 알아차림을 하게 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과거의 기억이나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이 어 쉽게 가라앉고, 생각들이 아주 쉽게 가라앉고 그로 인해서 바른 삼매에 든다. 이런 이제 구절 그 가르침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삼매를 닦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이제 호흡수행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호흡수행은 아무래도 그 호흡이라고 하는 이제 자세도 되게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고, 그 우리가 알아차림의 대상도 호흡이라고 하는 하나의 대상에다 마음을 둠으로써 그걸 통해서 생각을 가라앉히기, 생각이 일어나면 이제 이 생각을 알아차리고 내려놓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우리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각이 쉬어지고, 그로 인해서 대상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나중에는 완전히 이제 몰입된 그런 선정까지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근데 일상에서는 이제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다양한 대상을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이럴 땐 그럼 어떻게 이어가나, 이걸 이제 어, 질문자도 고민했다고 했지만 부처님께서는 이제 그거를 현재 자기 몸에 머무는 방법을 통해서 이제 뭔가 생각이 움직이면 현재 자, 현재에 머물려고 하다가 이 생각이 움직이면 호흡수행 때처럼 이 생각은 장애를 기반으로 움직이니까 이 자, 이걸 알아차리고 내려놓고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하면서 현재 계속 머물다 보면, 이거는 이제 대상은 좀 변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이 대상 자체를 순간순간 집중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일종의 찰나삼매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게 평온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어떤 대상이 나타나도 그 대상을 집착하거나 싫어하지 않고 약간 한 걸음 떨어져서 그걸 볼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호흡수행 때와 동일하게 그냥 대상만, 이제 호흡수행 때는 대상이 호흡이라는 거고, 일상에서는 그냥 대상이 현재의 몸이라는 그게 차이점이지, 그 대상만 알아차리고 다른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 그 상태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태로 있다 보면 우리 마음도 장애로 인한 생각들을 일어날 때마다 자꾸 현재 몸으로 돌아오다 보면 이게 정말 현재 몸에만 딱 마음이 가 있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런 상태가 되면 이건 순간순간의 삼매가 이어지고 있는 거라서 이때도 어떤 그 대상에 대한 집착하거나 화내는 이런 마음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단지 대상이 변하는 대상을 그냥 그냥 알아차릴 뿐이지, 여기서 이 대상에 대해서 좋아하고 싫어하는 이런 생각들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평온이 그대로 유지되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질문자가 말한 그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그렇게 하는 게 바람직한 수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이어서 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일상생활 속에서 몸에 대해, 몸의 감각을 두고 마음을 이제 알아차리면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선과 불, 선불선에 대한 구분이 좀 더 뚜렷해졌다라는 감상을 받았었는데요. 일어나는 생각을 그냥 그대로 멈추고 몸으로 돌아와서 평온해진 마음을 경험해 보니까 일상에서 내가 이제껏 해왔던 생각들이 대부분 불선한 마음으로 분별작용이 일어났다라는 걸 좀 더 선명하게 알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이 일어나면은 몸에 대한 감각으로 돌아와서 내가, 내가 지금 하는 행위로 바로 돌아와서 지금 일어난 생각이 그냥 탐욕이 있는 마음인지 성냄이 있는 마음인지 이걸로만 구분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일어난 마음을 이해하는 데에도 훨씬 더 간결해지고 그 마음의 그 원인을 조사하는 데에도 훨씬 더 빠르고 좀 분명하게, 그리고 이 장애를 내려놓는 힘도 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거를 요즘 경험을 해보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서 동시에 또 그걸 내려놓을 때는 계속해서 반조를 해왔던 그 습관들이 크게 작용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어떤 현상을 계속해서 무상고무아로 반조하고 이해해보려고 노력했던 그런 수많은 시도들이 불선법에 대해서 내려놓을 때 굳이 머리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무상, 대상 자체도 무상하고 그리고 내 마음도 무상하고 그런 무상한 마음들이 형성돼서 계속 일어나는 건데, 그 일어나는 것에, 무상한 것에 내 계속해서 집착하면서 괴로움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되니까 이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게 나의 행복을 위한 길이고 괴로움의 소멸, 오온의 소멸이 행복이라는, 나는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이 수행을 하고 있다라는 그 방향이 좀 더 명확해지면서 계속해서 마음을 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흐름 같은 것들도 좀 바람직한 방향으로 볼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그게 이제 지금 아까 이제 우리가 몸에 대한 기억을 닦는 걸 한마디로 미-, 이야기하면은 이제 생각 없이 현재를, 현재 몸을, 정확히 말하면 현재 몸을 알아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 없이 현재를 알아차리다 보면 그게 아까 말했듯이 이제 항상 평온한 마음 상태가 유지가, 유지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일어나는 생각들을 즉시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이런 것도 이제 그 이전에 연습도 많이 됐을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생각이 움직이지 않고 현재 평온하게 머물러 있는 이런 상태가 되면 그때 이렇게 마음이 고요해질수록 그때 움직이는 그런 생각들이 더 선명해지거든요.
그 생각들의 정체가. 그 이전에는 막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그게 좀 혼란스럽고 이런데, 이제 마음이 고요해진 상태에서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 거는 굉장히 선명하게 그게 이제 이해가 되고, 그러니까 이 평온한 마음을 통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날 때는 더 명확하게 보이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거꾸로 이야기하면 그 어떤 생각이 움직일 때 이 생각의 정체가 그냥 욕망일 뿐이고 성냄일 뿐 이런 게 명확해지고, 그걸 아는 순간에 벌써 이건 해롭고 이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걸 이전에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더 쉽게 놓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삼, 그 우리가 바른 삼매를 닦아왔기 때문에 이제 장애를 내려놓고 마음을 이런 장애로 인한 생각을 자꾸 쉬, 쉬면서 마음이 현재, 현재 몸에 머물면서 이제 평온한 마음으로 유지가 되고 삼매가 이어지는, 찰나찰나 이어지는 그런 상태에서 그런 또 지혜가 생기는 거. 이런 삼매를 기반으로 해서 또 이런 통찰이 생기는 훨씬 더 직관적이고 훨씬 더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더 명확해지고, 또 그전에는 생각이 복잡하게 움직일 때는 보통 뭐냐 하면 내가 좋아하는 생각을 쫓아가고 싫어하는 생각 때문에 또 막 화를 내고 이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좀 가라앉기 시작하면, 아, 그냥 생각이 어떤 대상에 대해 생각이 딱 움직이는 순간, 아, 이거 또 내가 집착하고 있구나, 또 화내고 있구나, 이런 게 명확해지거든. 그럼 이게 이제 탐욕이 있는 생각인지 없는 생각이, 화가, 화가 한지 아닌지 이것만 명확하면, 그 다음엔 정확하게 그냥 그런 욕망이 있는 생각이면 생각이 번지기 전에 바로 몸으로 돌아와서 놓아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또 성냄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판단 기준이 과거에는 좀 내가 좋아하는 걸 쫓아가고 싫어하는 건 거부하고 이런 쪽으로 갔다면, 이제는 이것이 옳은 것인가, 그런 이제 유익한가 유익하지 않은가, 이게 해로운 건가 불선한 것이냐 선한 것이냐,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서 선하면 그냥 내버려 두고 불선한 건 놓아버리고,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접근이 되는 거죠. 우리 마음이 단순해진다는 거예요. 삼매가 생긴다는 건 마음이 되게 단순하고 명료해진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는 좀 사유로서 뭔가 생각으로서 알고 있던 그런 지, 지혜들이 일종의 사해 같은 거죠. 생각으로 아는 지혜가 이젠 직관적으로 그냥 내가 알아차리는 그 순간순간에 이제 그런 지혜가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지혜도 간, 통찰지도 훨씬 더 강해지고 선명해지고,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또 이제 이런 삼매력, 그리고 평온한 마음, 이것도 잘 유지되게 되겠죠. 이러면서 서로 이제 선순환이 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스님 말씀 주신 것처럼 탐욕을 내려놓고 성냄을 내려놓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현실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같은 것들을 같이 고민을 하게 됐던 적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좀 마음을 내려놓고 삼매의 힘으로 이 현상을 바라보고 해- 대처하려고 하니까 이게 선법인지 불선법인지 이게 나한테 유익한지 해로운지 이거를 구분해서 하게 되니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가 조금씩 더 심플해지는 거를 많이 경험을 했었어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마음이 나태해지거나 몸이 조금 나태해지더라도 예전에는 그게 편안하게 있는 상태가 좋으니까 그냥 그대로 좀 퍼질까 했었더라면 지금은 그렇게 하는 게 나한테 내 수행에 유익하지 않다라는 걸 알면서 바로 내려놓고 일어나서 공부를 하거나 수행을 하거나 그 몸에 대한 감각을 알아차리고 현재를 알아차리는 거 놓쳤더라도 다시 돌아오려고 노력하고 음식 같은 것도 예전에는 그 맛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걸로 먹고 안 먹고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 물질을 유지하는데 이 몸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로 선택을 하려고 좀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이 많이 바뀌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몸에 대한 기억을 많이 닦고 현재를 많이 잘 알아차리면서 수행의 정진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게 결국은 이제 우리가 수행 속에서 바른 견해가 조금씩 확립돼 가는 과정이거든요. 그전에는 우리가 이제 선호도에 따라서 상황에 대처를 했단 말이죠. 내가 좋아하는 거는 막 이렇게 계속 하려고 싶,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 싫어하는 걸 안 하려고 하고 이랬는데, 수행자는 그게 기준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유익하다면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몸이 피곤한데 눕고 싶다 하더라도 수행자라면 그게, 그것이 내가 게으름 때문에 이런 거라면 그걸 멈추고 부지런해지도록 이제 뭔가 해야 되는 거고, 내가 아무리 좋아하고 그런 거라도 이것이 해롭다고 생각하면 멈출 줄 알아야 되고, 내가 하기 싫은 거라도 그게 유익하다고 생각하면 할 줄 알아야 되고, 이게 이제 견해가 바뀌는 거잖아요. 그런 견해가 바뀌는 것이 수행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렇게 지금 질문자가 이야기한 그런 거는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이제 수행 과정에서 경험으로 알게 된 거라서 그런 게 훨씬 더 이제 좀 어, 수행에 의미가 있고, 그런 지혜가 자꾸 쌓이다 보면 이제 생활할 때 되게 단순하게 그냥 뭐 유익한지 안 한지, 이게 바로 바른 견해거든요. 그에 따라서 판단하고 행동하니까 행동이 복잡해지지도 않고 되게 간명하면서 그때그때 유익한 거 행하고 유익하지 않은 거는 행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스님.
네.